부흥씨, 핸드폰 카카오톡 있어요?
네, 있어요.
카카오톡에 그 친구 추가하는 것 좀 한번 보여줘봐요. 제가 지금 다낭 이쁜이 이름 그리고 블루비치 이름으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카카오톡 보고 저 완전 어젯밤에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사람들도 지금 저랑 똑같은 현상이지 않을까 싶어서 걱정이 돼요. 이게 뭐냐면 여기다가 디비비에이치 검색해봐요.
네.
디비비에이치. 저도 지금 여기다가 친구에다가 그냥 우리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검색하는 거 있잖아요. 만약 요걸로 검색을 뭘로 하냐면 여기다가 어, 어, 디비비에이치까지 제가 다낭 블루비치라 그래서 디비비에이치를 치면 진짜 깜짝 놀랄 일이 있습니다. 이, 여기에 보면 채널에 디비비에이치가 있어요. 어, 다운해. 이, 이거 저 똑같아요. 자 봐요. 이렇게 디비비에이치 이걸 눌러볼게요.
네.
들어가면 여기 뭐라고 적혀있냐면 본 계정 외 사칭입니다. 믿음, 정직, 안전. 벌써 육십오 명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 저하고 아무 관계 없는 거예요. 저를 사칭해서 누가 해놓으면서 야 진짜 뻔뻔하게 본 계정의 사칭입니다. 이렇게 적어놨어요. 와, 이거 대박이에요. 이게 어, 전 몰랐어요. 이거 그럼 육십다섯 명이나 이렇게 지금 뭔가 전줄 알고 할 건데 이 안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거 보세요. 뭐 다양한 소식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이입니다. 다낭 이쁜이 아니에요, 이 사람. 아니에요. 이거 제 거를 어, 지금 사칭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사업자 정보가 확인되지 않은 채널입니다. 유명인 사칭에 주의하고 금전거래 및 개인정보 요구를 받는 경우 신고해 주세요. 유명인 사칭. 뭐 제가 그래도 유튜버니까 어, 알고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제 이름을 이용해서 사칭해 갖고 지금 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해갖고 여기 여행 문의가 있어요. 여행 문의 누르면 제가 해, 이렇게 했거든요. 지금 안녕하세요 했는데 답이 없어요. 왜 그냐? 이거 저 전줄 알거든요. 왜냐면 제 사진이 있으니까. 이거 누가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이거 신고했어요. 지금 한국 분이시라면 이거 당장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거 신고해갖고 어떤 분인지, 제가 이거 베트남 사람일 수도 있겠다 생각하는데 한국 사람일 것 같습니다. 한국 분이 제 아이디를 완전 사칭한 거죠. 이거 진짜 이런 말이 봐봐요. 아, 이 본계정의 사칭입니다. 이게 사칭이에요. 이게 사칭. 그리고 잘 봐요. 이거, 이것도 있고 또 있어. 블루 비치 호텔이라고 검색을 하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 오픈 채팅방.
이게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 블루비치 호텔이라고 오픈 채팅방이 있는데 그 안에 보면 어 지금 예전에 그 우리 짬뽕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육백칠 명 방이 있고, 다낭 블루비치 호텔 아홉 명, 다낭 블루비치 호텔 두 명, 다낭 블루비치 호텔 세 명, 뭐 여기 한 명, 한 명, 한 명 있잖아요. 와, 나 이런 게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아주 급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다가 다낭 블루비치 호텔 플러스 여행 여섯 명, 이거가 진짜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기가 진짜 다낭 이쁜이 다낭 블루비치 호텔 여행. 여기 들어오세요. 여기 들어오세요. 이게 사람이 많아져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들어오셔갖고 뭐 호텔을 물어보시든 아니면 다낭에 대한 여행을 물어보시든 물어보세요. 여기가 제 겁니다. 그러니까 자, 두 가지만 진짜예요. 요렇게 생긴 게 있죠. 베트남 다낭 블루비치 호텔 다낭 이쁜이, 요거랑 요거랑 이건 오픈 채팅방이고요. 그리고 호텔 예약을 어떻게 하는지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보면 친구 버튼 있죠. 친구 버튼. 여기 친구 버튼 누르면 여기 메뉴에 가면 요렇게 친구를 추가할 수 있는 더하기 버튼이 있거든요. 여기 나와라 얍. 여기 더하기 버튼 요걸 누르시면 돼요. 요거 요거 요걸 누르면 여기 큐알 연락처 아이디 초대가 있는데 여기서 아이디로 추가를 누르는 거예요. 누른 다음에 여기다가 디비비에이치를 치시면 됩니다. 디비비에이치. 그러면 완료하면 이렇게 떠요. 그럼 여기에서 일 대일 채팅하시면 돼요. 여기서 여기서 채팅을 하면 돼요. 자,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 새로운 폰이에요. 핸드폰 있어요? 이거 이봐, 지금 뭐 검색했나 보네. 이봐, 디비비에이치 이거 지금 제, 저 아니에요. 뒤로 뒤로 뒤로. 어, 이거 저 아니에요. 다낭 이쁜입니다. 어떻게 이런 말을 쓰지? 와, 제가 이것도 신고했어요. 그러니까 저를 사칭한 게 이게 있어요. 그리고 어, 요거, 요, 야, 이거 말고 여기서 친구로 들어가서 여기 보면 친구 추가 동그라미 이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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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플러스 있는 거 누르신 다음에 여기 아이디로 검색이거든요. 눌러서 여기다가 디비비에이치, 디비비에이치 검색하시면 블루비치 호텔이 떠요. 요거를 딱 하면 이제 일 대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채팅 하시면 여기다가 안녕하세요, 뭐 사월, 사월 오일 날 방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생겼냐면 이게 들어가면 다낭 블루비치 호텔 들어가면 이렇게 생겼어요. 요게, 요게 진짜예요. 야, 요즘 뭐 진짜 가짜, 와, 이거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사진 요거 있고 요거가 진짜고요. 요, 요 있죠? 제 얼굴 있는 거 요거, 요거 홈, 제 그 유튜브 메인 화면에서 떠왔나 봐요. 와, 난 진짜 사람들 대단하다. 요거에다 누르면 본 계정의 사 층, 이게 사 층이에요. 사 층. 이거 육십육 명 이거 다 나가세요. 이거 가짜예요. 이거 가짜고, 친구에다가 여기다 다낭 이쁜이를 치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야, 이것도 진짜 대박이야. 이거 진짜 대박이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친구로 이게 찾아져요. 다낭 이쁜이 상담 채널. 와, 이백오십 명이나 있어. 이거 저 아니에요. 이거 사진은 저 맞아요. 그런데 이 채널 제게 아니에요. 누가 저를 지금 사칭해서 보이죠? 유명인 사칭에 주의해 주세요. 다낭 이쁜이 상담 채널 이백오십 명이나 상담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기 대하기 누르잖아요. 누르면 요거 봐봐요. 베트남 다낭 이쁜이 채널을 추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 사칭하고 사기꾼이지, 사기꾼. 와, 제가 이렇게 보내도 답이 없어요. 왜요? 전주를 하니까. 그러니까 결론은 말씀드릴게요. 이, 이 얼굴로 나와 있는 거 있죠? 이거 다 가짜예요. 우선은 제가 이제 오픈 채팅방 만들었으니까 많이들 놀러 오세요. 여기 검색으로 눌러셔갖고, 있죠? 여기 친구 뭐 여기에 요거, 요거 누르신 다음에 여기다가 다낭 이쁜이 치시면 나오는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이거 아니고 여기다가 블루비치 호텔 한번 쳐보세요. 블루비치 호텔 검색하시면 오픈 채팅방에 이런 게 나오는데 여기 검은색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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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진짜 다낭 이쁜이 앤 블루비치. 여기로 들어오시면 저랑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습니다. 다낭 이쁜이 앤 블루비치. 이해하셨죠? 요렇게 하시는 겁니다. 상담 잘해줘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아니, 그 왜냐면 핸드폰 이걸로도 어떤 일이 벌어지나 봤는데 똑같네.
네. 네.
와, 제 그 헬멧 쓰고 있는 거 그거 다 가짜예요. 이게 진짜입니다. 주스 마실래요? 커피 마실래요? 아무것도 안 마셔요?
네.
알겠어요. 고마워요.
네.
사장님. 어, 커피, 커피. 어, 쇼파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기 딜리버리 좀 해줘요. 딜리버리. 그러면 어, nước cam, nước cam 세 개.
네.
우리 호텔로.
네.
예. 어, floor two 이 층으로. 감사합니다. 드디어 쇼파가 왔습니다. 이 소파를 어디다 둘 거냐면, 어, 우리 칠 호 라인 방에다가 갖다 놓을 거예요. 혼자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침대 두 개가 필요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래서 하나는 침대, 하나는 소파로 놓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침대가 두 개 있는 방도 있고, 침대가 큰 거 하나 있는 방도 있고, 침대 하나에 소파 하나인 곳도 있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왔어요. 어, 오늘 당장 제가 이거를, 어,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요거를 한 개, 두 개, 세 개 샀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여기다가도 소파를 놓을 예정입니다. 여기는 좀 좋은 소파, 어, 놓을 예정이니까, 어, 놀러 오셔갖고요. 인터넷이 필요해갖고 앉아서 하셔야 되는 분들은 여기 앉아서 쉬시면 되고요. 혹시 그냥 편하게 소파에 앉아서 쉬시겠다 하시는 분은 여기다가 이제 좋은 소파를 놓을 예정이니까 그 거기 앉으셔갖고 뭐 맛있는 아메리카노 한 잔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호텔 계속 업그레이드 하고 있어요. 요게 이제 세 번째 블루비치 호텔이라서 제가 좀 제가 색깔을 골랐거든요. 하늘 색깔 어, 이쁘게 어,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 로비에 놓을 거는 제가 진짜 멋있는 가죽으로 했어요. 갖고 왔나? 아, 갖고 왔다, 갖고 왔다. 이거 뜯으면 진짜 멋있거든요. 요거는 로비에 둘 예정입니다. 로비에서 쉬실 때 잘 쉬시라고 제가 고급 소파를 준비했습니다. 아, 이게 밑에 하나 더 달렸네요. 네. 아, 요게 일주일 걸렸어요. 이거 제작했어요. 따로 사이즈 맞춰서 제작했습니다. 요거 자, 방에다가 잘 깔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침대와 소파가 있는 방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칠 호 라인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방 세 개밖에 없어요. 예, 사백칠 호, 오백칠 호, 육백칠 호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갖고 오셨다. 아, 오렌지 주스를 아, 어, 저기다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잠시만요. 도, 돈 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어우. 영수증 받았어요? 까만. 아, 그리고 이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 지금 알려드리겠다. 만약에 왔는데 직원이 없어요. 만약에 직원이 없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무전기를 놔뒀거든요. 여기 왼쪽 요 큰 버튼 누르신 다음에 로비입니다 하시면 돼요. 로비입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우리 직원이 달려와요. 그리고 진짜로 혹시나 그 사기, 사칭한 카톡으로 여행 상담을 받았거나 하신 분들한테는 어 제가 진짜 도의적으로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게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예, 어, 그쪽 가지 마세요. 제가 신고해 놨으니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